지금 <clears throat> 7시 12분입니다. 저는 이 귀한 자리에 설교를 길게 하면은 눈치가 없는 겁니다. 제가 25분 안에 깔끔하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옆에 있는 분에게 인사할까요? 오른손 엄지를 들어서 당신 멋져 원더풀. 당신 멋져가 뭘까요? 당당하게 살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깨를 펴고 좀 당당해야 됩니다. 비록 건물이 없어도, 건물주가 아니어도. 두 번째로는 신나게 살아야 됩니다. 신앙생활이 행복합니까? 왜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까? 저는 목회할 때 행복하지 않으면 목회 당장 오늘이라도 그만둘 거예요. 왜 우리가 예수 믿는 겁니까? 신나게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멋지게 살아야 돼요. 폼나게. 그 다음에 져주며 이삭처럼 양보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그럴 때 원더풀, 원하는 것보다 더 잘 풀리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진심을 담아서 한 번 더 인사합니다. 당신 멋져 원더풀. 자, 이제 분위기를 이 정도 고조시켰으니까 말씀이 집중이 될 겁니다. 자, S.O.S. 이거는 조난 신호죠. 지금부터 10년 뒤 부산 인구는 300만으로 축소된답니다. 제가 11년 전에 부산에 왔을 때가 350만이었는데 지금은 330만, 앞으로 10년 뒤에는 300만, 계속 출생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학령 인구도 사상 처음으로 10만 명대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음 세대를 반드시 살려야 되는 숙명적인 운명이 저와 여러분 남성교회 회원들에게 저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우리 교회에서 일남선교회 회원입니다. 모일 때마다 항상 식사도 하고 회의도 참석해요. 목사도 뭐 별거 있습니까? 남자인데 남성교회 회원이죠. 그래서 남성교회 회원 대표로 저를 세운 겁니다. 목사로 세운 게 아니고. 자, 지금의 시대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해요. 자, 이 시대를 뉴 노멀 시대라고 하죠. 아, 방송실 청년부가 아주 잘 지금 따라오고 있어요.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가치에 우리가 맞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두 가지만 말씀할 거예요.
다음 세대를 살려야 되는 것과 특별히 영아 유치부 아동부를 살려야 되는 것과 두 번째는 3040을 살려야 돼요. 요 두 바퀴가 있으면요, 마차는 굴러가는 겁니다. 3040이 많은 교회는 교회 학교가 풍성해요. 맞죠? 어린아이를 출생률이 적다고 언제까지 우리는 남 탓할 겁니까? 젊은 3040을 어디서 데리고 와야 돼요. 좀 이따 3040을 유치할 수 있는 방법을, 혜안을 제가 말씀드릴 것입니다. 아무리 이 시대가 어려워도 우리는 반전의 하나님을 기대해야 됩니다. 반전의 하나님, 반전의 하나님. 방송실 <laughs> 반전의 하나님. 네, 제가 제목 얘기하면 빨리빨리 넘겨주기로 했어요. 자, 자살의 반대는 뭐예요? 역경. 네, 힘들다. 문전박대. 그래요. 우리가 영업해봤죠? 저도 학생 때 장사를 열몇 가지를 해봤어요. 우유 배달, 신문 배달. 제가 세일즈 할 때 얼마나 문전박대 받을 때 얼마나 마음이 상처가 되는지. 그러나 대박 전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인생을 뒤집어 살자라는 거죠. 대전 성심당 빵 안 드셔본 분 손 들어보세요. 다 드셔보셨죠? 여러분, 아무리 지금 경기가 어려워도 대전 성심당은 파리바게트 2,500개 체인점보다 매상이 더 높아요. 성심당 지금은 4개로 확장을 했어요. 4개가 2,000개를 넘어서 이기는 거예요. 성심당, 기독교인이 세운 회사입니다. 거룩한 마음으로 주민들을 섬긴다. 그래서 성심당은 아침에 만든 빵은 저녁에 반드시 소진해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신선하죠. 그러면 남은 빵은 다 뭐 하게요? 회장님, 뭐 할까요? 그렇죠. 나눠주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오늘날 베푸는 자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세상은 체인지, 변화가 일어나요. 여기 6070은 이 변화의 흐름에 정신이 없어요. 어지러워요. 어지럽죠? 오늘도 어지럽죠, 조금. 그러나 이것은 찬스가 오는 겁니다. 변화는 기회예요. 여러분, 나비를 쫓아가려고 하지 말고 부흥을 쫓아가지 마세요. 따라서 합시다. 부흥을 쫓지 맙시다.
아니, 강사 목사님이 교회가 부흥되라고 설교해놓고 부흥을 쫓지 말라? 저는 이 그림을 보고서 충격을 받았어요. 저도 목사기 때문에 부흥되길 원하죠. 여러분, 나비를 쫓아간다고 해서 나비가 잡힙니까? 정원을 가꾸면 나비가 오는 거예요. 교회를 오고 싶은 교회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오지 말라기도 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 영적 원리를 모를까요? 나비야, 나비야. 나비를 우리가 늘 보면서 나비는 정원으로 꿀이 있는 대로 가는 거예요. 교회가 먹을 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특수 남성교회 회원 배지 보셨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물고기를 준비했어요. 남성교회 회원답게 아침 식사가 원래 조창기도회가 조기기도회잖아요. 굴비 조기 구워주는 거. 그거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오늘은 전복 완도에서 우리 교회 장로님 중에 완도분이 있거든요. 공수해가지고 기대하시라. 박두. <laughs> 여러분, 부흥을 쫓아가기보다는요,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살리고 304대가 살아가면요, 서울에서도 소문 듣고 옵니다. 이 말을 이해를 못하네요. 지금 하이퍼루프가 서울역에서 부산까지 20분대로 온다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이미 작업이 착수가 됐습니다. 우리 교인들은 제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이제는 서울과 지방의 경계가 무너졌어요. 이제는 교회만 소문나면, 부산 대흥교회 좋은 교회라고 소문나면 서울에서 20분이면은 KTX 타고 우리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방에 산다고 기죽지 마세요. 제가 원래 서울 시티맨, 서울 사람이거든요. 기 죽을 거 하나도 없어요. 시대가 바뀌었어요. 그 세대와 다른 세대. 방송실? 예. 자, 그 세대 사람들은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런데 그 세대가 죽고 다음 세대가 문제예요. 여호수아와 장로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을 아는 저와 여러분은 이미 그 세대 사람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 자녀, 우리 손주 물어볼게요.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 자녀와 손주가 여러분의 교회 100% 출석하는 사람만 손 들어보세요. 이거 보세요. 많지 않잖아요. 다 출타하고 다른 교회 나가요. 사실 중직자 자녀들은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에 나와야 되는 겁니다.
오늘 여기서 찬양하는 분이 마상우 장로님 아들, 딸, 오늘 기도하시는 분은 사위, 또 드럼 치는 수원이 손자, 3대가 우리 교회를 섬기고 있어요. 그 가문이 18명이 우리 교회를 섬기고 있어요. 여러분, 다른 교회 자녀들이 나가면은 오늘 당장 전화해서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로 다 끌고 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부흥이 안 된다고 말만 하지 중직자 자녀들이 자기 본교회 섬기고 있지를 않아요. 다른 세대가 무엇이냐? 그 세대가 다 죽은 후 일어난 세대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모세와 여호수아, 다음 두 리더의 차이점은 모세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남겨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에 돌아가시면 장례를 제가 잘 치러 드릴게요. 여러분의 교회 목사님이 치러 드리겠죠. 그러면은 여러분은 그 다음 제자가 있습니까? 남겨놔야죠. 여러분의 다음 세대를 남겨놔야 되는 것입니다. 차세대를 세우는데 여호수아는 실패하고 말았어요. 왜? 사사시대 보세요. 저들이 다 자기 소위대로 행하였더라. 다음, 바로 여호수아의 실패를 우리는 반면 교사로 삼아야 돼요. 사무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어린 사무엘 기도의 대표죠. 그러나 사무엘도 다음 세대를 세우는 데는 실패했어요. 예, 여기 나와 있죠? 예. 엘리 제사장 두 아들이 죽었잖아요. 엘리도 목뼈가 부러져 죽었죠. 그런데 이 역사적인 교훈을 깨닫지 못하고 사무엘이 두 아들이 엉터리 신앙생활한 거 아십니까? 좀 이따 얘기합니다. 요즘 말하면 목사 아들이 제일 문제예요. 두 번째 제일 문제가 장로 아들이 제일 문제예요. 공감하시죠? 목사 자녀와 장로 자녀만 예수 잘 믿으면요, 대한민국은 부흥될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다음, 인류에게 가장 큰 비극은 지나간 역사에서 아무런 교훈도 얻지 못하는 데 있다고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가 얘기를 했어요. 자, 생각해 보세요. 3년 전에 코로나가 나와서 발생해서 우리가 20명, 30명 예배를 드렸죠. 얼마나 안타까웠어요. 예배가 사모하고 유튜브로 보니까 그 3040이 유튜브 교인이 되어버려서 지금도 교회 안 나오죠. 한국의 많은 교회들이 20%가 감소했어요. 대부분이. 왜 그래요? 3040이 코로나 때 실종교인이 되어버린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별반 다를 게 없어요. 그때는 다시 예배를 드리니까 얼마나 감격스러웠어요. 아니, 코로나 끝나고 우리가 이제 인원 해제할 때 여러분 눈물 흘리고 막 대표기도 하시는 장로님이 막 감격스럽게 예배하고 설교하는 목사도 막 이렇게 예배가 소중한 줄 몰랐다고 하는데 벌써 2년이 흘렀어요. 코로나 끝난 지. 여러분 예배 시간이 정말 사모합니까? 우리부터가? 이게 뭐냐? 아무리 인류에게 고난을 줘도 이놈의 인간들은 자꾸 잊어버려. 망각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코로나 때를 생각해 보세요. 그 코로나 때를. 근데 벌써 헬렐레 하고 영적 긴장이 다 풀어져 버렸어요. 다음, 과거를 잊어버리는 자는 그것을 또다시 반복하게 됩니다. 6.25 전쟁, 또 일제 36년, 이것을 여러분 기억하지 못하고 그 교훈을 깨닫지 못하면요, 우리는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사무엘은 남은 구원했으나 두 자녀, 부끄러운 이름이에요. 오늘도 사무엘 선지자가 저보고, 한 목사, 제발 우리 두 아들은 남성교회에서 얘기 좀 하지 마. 그래도 얘기할 거예요. 누구예요? 요엘과 아비야. 이 두 아들이 다음 세대를 사무엘이 세우지 못하고 뭐 했어요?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옛날에는 사사가 재판도 했었죠. 그래서 저지 아닙니까? 영어로. 옛날에는 목사가 재판도 했어요. 칼빈 당시에는 목사가 무당들을 수십 명을 화형시킨 거 아시죠? 옛날에는 영적인 지도자가 정치 권력도 쥐고 있을 때가 있었어요. 사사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이요. 사무엘처럼 우리들도 지난 세월 동안 믿음의 대음에 실패하지 않았는가. 그래서 제가 대안 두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끝날 겁니다. 다음, 한국교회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여호수아처럼 암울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죠. 자, 넘겨주세요. 그 다음이요. 성인 예배가 80%대로 회복을 멈춰섰습니다. 자, 다음이요. 그래서 대안하는 것이 4-14 윈도우 운동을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4살부터 14살 때, 이게 아까 얘기했죠. 영아 유치부 아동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이때 예수를 믿으면요, 거의 95%가 교회로 돌아옵니다. 다음, 전 세계 0세부터 14세가 20억 명 이상이에요. 대단하죠. 근데 우리나라는 좀 통계가 달라요. 다음. 왜 14세까지가 중요하냐? 보세요. 4세부터 14세가 예수를 영접한 나이 퍼센트가 85%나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에서도 전도, 빌립전도 열심히 하는데 어제도 열심히 전도했어요. 그런데 대부분이 어렸을 때 교회 다녀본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맞죠? 우리 교회에서 라면 전도할 때도 보면 대부분이 한 번 정도는 교회 나왔어요. 그게 바로 4살부터 14살이에요. 그 다음에 에이지 14세부터 30세가 10%예요. 합치면 95%. 놀라지도 않네. 그러니까 여러분 30세 전에 복음을 안 전하면요 희망이 없는 거예요. 나이 먹은 사람은요 고집이 세요. 전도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올인해야 돼요? 다음 세대 4세에서 14세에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그 다음 전체 인구 중에 631만 명, 우리가 선교할 대상이 전체 인구의 12%예요. 다음. 예, 쭉쭉 넘겨주세요. 자, 이 통계는 뭐예요? 연도별 출생자 수, 그리고 연도별 출생아 수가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예, 거기서도, 예, 거기 조금 넘겨주시고. 자, 우리 교회 여자 청년 하나가 어린이집 교사가 있어요. 근데 어린이집이 문 닫을 지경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이제는 어린이 교사 가지신 옛날에 참 자랑스러운데 지금 이제 교사 자리가 없어요. 안 뽑아요, 교사를. 왜요? 애들이 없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원장님, 야, 네가 빨리 결혼해서 애를 3명을 낳아라. 그래서 우리가 유치원을 문 닫지 않도록 해달라. 아, 근데 제가 이 친구 다소리난 청년 보고 빨리 결혼하라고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올 겨울에 드디어 결혼을 합니다. 예, 올 겨울에. 믿는 청년하고. 그래서 제가 3명에서 4명을 꼭 낳으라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따라서 합시다. 아이들이 살면 교회는 삽니다. 아이들은 교회의 희망이요 미래입니다. 자, 다음 세대는 거룩한 씨앗이, 아브라함의 씨앗을 우리가 퍼뜨려야 돼. 믿음의 종자예요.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출산 돌봄위원회를 만들었어요. 출산 돌봄위원회, 교육위원장님이 맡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교인들에게 선포했어요. 여러분들 첫 번째 아이를 낳으면은 제가 금반지 한 돈을 드리겠습니다. 금값이 비싸서 미리 사놨어요.
예? 요거 금반지 지금 얼마예요? 63만 원. 이거를 제가 부담하겠다라는 거예요. 또 여러분 교회 목사님한테 얘기하면 또 시험 듭니다. 근데 금값이 100만 원, 300만 원까지 오른대요. 그래서 제가 지혜가 생겼어요. 돈으로 주자. 이거 금반지 값이 너무 많이 올라. 그래서 앞으로 저는 50만 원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금반지 주면은 제 사례비가 안 넘어가. 자, 둘째를 낳으면은 제주도 왕복권을, 셋째 낳으면은 성지순례를 보내주기로 했어요. 물론 여행권만, 뭐 거기가 쓰는 거는 각자고, 비행기권만 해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출산 돌봄을 통하여 다음 세대를 지금 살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재밌는 비유 들어볼게요. 자, 파프리카. 지금은 옛날 자료입니다. 지금은 물론 금값이 두 돈이 더 비싸지만 옛날로 따지자면 파프리카가 더 비쌌어요. 파프리카 7g에 얼마인 줄 아세요? 65만 원이에요. 파프리카가 해외에서 수입해 오는 겁니다. 여러분 쉽게 먹는 파프리카가 수입산이에요. 미국은 일찍이 종자은행을 만들었어요. 우리나라는 늦게 경북 봉화, 제가 경북 봉화에서 5년 목회하다 왔는데요. 여기 오면은 안기부 직원이 매일 지켜요. 도대체 그 지하에 뭐가 있길래 우리나라의 종자 수십만 종이 지하에 seed vault라는 이름으로 지금 들어가 있어요. 왜 그래요? 인류가 종말이 오면 다음 세대 먹거리를 거기에 남겨놓은 거예요. 인류가 종말을 멸망하지 않기 위해서 다음 세대 살리기 위해서 seed vault. 자, 여러분은 seed vault를 얼마나 남겨놨습니까? 두 번째 대안입니다. 3040. 교회 학교 위기를 어떻게 타결할 것인가? 그래서 오늘 부제는 뭐냐? 따라서 합시다. 3040 세대를 다시 rebuild하라. 자, 어떤 제주도의 조그마한 교회가요, 어른 30명밖에 안 모이는 개척교회가 지금은 어른이 100명이 모이고 아이들이 100명이 모이는 200명 교회로 성장했어요. 궁금하십니까? 네, 여러분은 이거에 관심 있지? 제주도에 보여주세요. 다음. 바로 이 교회입니다. 행원교회라는 제주도의 시골교회가 지금은 제주도의 hot place가 됐어요. 왜요? 3040을 위해서 무려 12억, 여러분 30명 모이는 교회가 은행 융자를 얻어서 12억을 들여서 과감하게 아이들 놀이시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랬더니 제주도회가 이 hot place가 돼서 이 교회가, 여러분 어른들이 오면은 아이들도 따라오잖아요. 바늘 가면 실 간다고. 그래서 이 교회가 지금은 200명 출석 교회가 됐어요. 여러분 제주도 여행 가면은 꼭 이 행안교회를 가보시길 바랍니다. 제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제주 행안교회. 다음. 자, 여러분 올리브영이라고 들어보셨죠? 처음에는 적자였어요. 그런데 10년 만에 적자를 끌어올리는 신의 손이 있어요. 이분이 누구예요? 노희영 마케터라고요. 마케터는 망하는 회사를 살려내는 손이에요. 어떻게 했느냐? 세 가지 비법으로 이 회사를 살려서 지금 매출액이 4조 8천억. 놀라지도 않죠? 얼마라고요? 4조 8천억. 화장품 뭐 이런 거 팔아가지고 순 영업이익이 6천억 원이에요. 저는 우리 교회도 이런 노희영 마케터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죽어가는 교회를 살려낼 수 있는 창의적인 그런 교역자가, 그런 교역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다음, 개성 넘치고 재밌는 공간으로 180도로 싹 뜯어 고친 거예요. 옛날에 올리브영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주목을 못 받는데 간판부터 바꿔버렸어요. 아니, 올리브영이 뭔지 알아요? 여기 연산역 앞에도 10번 출구에 있잖아요. 지금은 뭐 아모레 화장품 옛날 방문 판매 없어졌어요. 올리브영에서 다 모든 것을 다 삽니다. 여러분, 교회가 재밌어야 돼요. 교회 오면은 환영받는다는 느낌을 가져야 돼요. 우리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교회 삼여전도에서도 한 달에 한 번씩, 내일이 우리가 이제 전세대 연합 축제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가 그때만 빵하고 우유를 먹고, 그리고 첫 주부터 셋째 주는 우리가 식당에서 돌아가면서 식사를 섬기는데, 자기 생일날 때, 기념일 때 애들한테 미역국만 주니까요, 애들이 좋아하겠어요? 어른들 좋아하는 메뉴로 돼 있잖아요. 여러분은 주일날 메뉴가 뭡니까? 회장님, 지난주 메뉴가 뭐였어요? 기억이 안 나죠. 어제 것도 기억 못하는데. 우리 교회는 무조건 육개장이에요. 육개장. 아, 육개장이 아니고 소고기국. 왜 그러면 코로나 이후에 주방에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권사님들이. 그래서 단일 품목만 만들자. 김치만 먹어도 맛있어요. 그런데 애들은요, 안 좋아해요. 그래서 권사님들이 힘들게 일부 예배 끝나고 가가지고 이 계란을 후라이팬으로 굽고 또 햄, 소세지를 줘요. 그래서 애들은 반찬이 풍성해요. 이게 여러분 작은 섬김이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다음, 자, 이제 마무리합니다. 다음 세대를 예배자로 평생 살기 위해서는요, 하브루타 교육이 필요해요. 하브루타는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1대1 대화식 교육이에요. 이제 교회 학교 교육이 바뀌어야 돼요. 주입식으로 애들아 들으라, 꼼짝 마, 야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자, 여기 모세가 말이야. 이런 시대는 지났어요. 아이들하고 소통을 해야 돼요. 아멘. 저도 설교를 가능하면 대화체로 하려고 합니다. 대예배 시간에도 제가 묻기도 하고 또 답도 해요. 그래야 졸음이 깨는 거예요. 혼자 자기가 쭉 원고만 해봐요. 다 졸아요. 교회 학교를 살리기 위해서는 하브루타 교육을 해야 돼요. 하브루타 교육. 그래서 우리가 1대1 토론, 묻고 답하는 새로운 전통 방법을 우리가 바꿔야 됩니다. 교회 학교 교육도 과감하게 뜯어 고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다음에 보면은요, 대를 잇는 교육과 신앙 교육. 자, 유대인들을 보세요. 이렇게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나왔어요. 저커버그로부터 시작해서 마이크로소프트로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인재들이 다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저들은 창의적인 공부를 하는 거예요. 사업도 남의 걸 베끼는 게 아니고 자기만의 사업을 하는 거예요. 여기 장로님들 사업하시는 분 많죠? 이거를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자녀하고 대화를 많이 하세요. 자녀하고. 한국 부모는 자녀들하고 대화하는 시간이 10분밖에 안 돼요. 대부분이 스마트폰, 뭐 유튜브, 드라마 이것 때문에. 그래서 21살 되면요, 독립을 시킵니다. 여러분처럼 캥거루족처럼 끌어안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합시다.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교회 학교가 변화돼야 되겠습니까? 아멘 해보세요. 아멘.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교회가 변하든지 아니면은 죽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는 박물관 교회가 점점 많아질 겁니다. 서양에 여러분 가보셨죠? 웅장한 성당에 교인들은 30명만, 할머니, 할아버지만 모여있는 그런 박물관 교회가 앞으로 우리나라 10년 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4세부터 14세에 올인해야 되고 340에 몰빵해야 됩니다. 이제 마무리합시다. 따라서 합시다. 한 사람이 꿈을 꾸면 그 꿈은 꿈으로 끝나지만 많은 사람이 같은 꿈을 꾸면 그 꿈은 현실이 된다.
제가 우리 교회 11년 전에 부임해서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연제구가 21만 명입니다. 1%가 얼마요? 한 2,000명 되겠죠. 그거에 1.5% 얼마예요? 3,000명. 저는 욕심이 없는 목사예요. 3,000명의 예배자를 주시옵소서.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아니 1.5% 우리 교회에서 복음화를 시키겠다는데 이게 어려운 얘기입니까? 마무리합시다. 다음, 여러분 나비를 쫓지 마세요. 총동원주의라고 뭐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는 것도 방법이지만 우리 교회가 정원을 갖고 와야 돼요. 어린아이가 와서 또 3040이 와서 마음껏 쉬었다 가는 그런 세대가 된다면 반드시 다음 세대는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